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젝트를 빌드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건 이제 프로젝트 세팅에 other 세팅에 렌더링에 이 Auto Graphic 에이피아이 때문인데요. 보통은 윈도우로 빌드를 하기 때문에 윈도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니티의 shader compile을 보면 프로젝트를 빌드할 때마다 에디터는 빌드가 필요하는 모든 shader를 컴파일합니다. 지금 게임들을 켜보면은 게임을 켰는데 로딩을 하면서 shader precompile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죠. 유니티는 그렇지 않고 우리가 빌드를 할 때 그 과정에서 모든 shader를 컴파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빌드가 오래 걸린다는 단점은 있겠지만 유저의 컴퓨터에서 빌드를 하느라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겠죠. 그리고 shader precompile이라는 개념도 원래는 그때그때 필요할 때 로, 컴파일을 한다 이런 개념인데, 가끔 언리얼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새로운 장소를 가거나 새로운 오브젝트를 볼 때마다 이제 끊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그때그때 shader를 컴파일 하는데 그 shader가 무거워서 바로바로 컴파일이 되지 않아서 이제 freezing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방지하기 위한 게 이제 게임을 켰을 때 로딩을 하면서 하는 그 shader precompile이고, 어쨌든 유니티는 그런 과정이 없습니다. 왜냐면 빌드할 때 모든 shader를 컴파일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Auto Graphic 에이피아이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걸 선택하면은 빌트인 플레이어는 built-in graphic 에이피아이 세트를 포함하고 runtime 시점에 가장 적합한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최상의 시나리오를 만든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옵션을 해제하면 알 수 있듯이 여기 옵션에 보면은 이 많은 것들이 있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다면 Auto Graphic 에이피아이를 포함했을 때 일단 무조건 확실한 건 두 가지 이상을 한다는 거고요. 최소 두 가지 이상 혹은 이 전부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아까 말했던 이 shader compile과 함께 생각을 해보면 Auto Graphic 에이피아이를 켰을 경우 이만큼의 그래픽 에이피아이를 갖고 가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shader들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컴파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빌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빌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싫다면은 이 옵션을 해제를 하고 본인이 정확히 원하는 타겟으로 하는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만 딱 설정을 해 놓으면은 컴파일을 할 shader 양이 줄어들겠죠. 한번 직접 옵션을 켰을 때와 껐을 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옵션을 켜고 빌드를 해볼게요. 에이피아이 auto로 놓고 빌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스크립트 컴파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유니티 가이아 프로 이공이삼 프로가 들어있어서 가볍지 않은 프로젝트입니다. 네, 지금 shader 컴파일하고 있죠. Compiling shader variants. 그리고 이런 이백팔십팔이라든지 이런 뒤에 나오는 숫자들을 한번 기억해 주세요. 이제 거의 다 되고 있고 시간은 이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shader들을 지금 컴파일하고 있고요. 네, 지금 또 다른 거를 이백 개를 또 하고 있죠. 네, 이번엔 forward lit이라는 걸 또 이백 개를 하고 있죠. 대략 이백 개 중후반 정도 되는 것 같죠. 시간은 삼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천 개 가까이 천칠백 개를 뭔가를 하고 있죠. Post processing 쪽이네요. 네, 대략 사 분 오십 초쯤에서 끝났고요. 빌드 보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에디터 로그를 누르면 에디터 로그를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빌드 리포트를 하면은 빌드 리포트를 볼 수 있습니다.
빌드 시간을 여기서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죠? 빌드는 이백팔십삼 초가 걸렸다. 오 분 약간 덜 되게 걸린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Auto Graphic 에이피아이를 끄고 디엑스 쓰리디 십이로 빌드를 해보겠습니다. 새로 폴더를 만들었고요. 빌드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끝났어요. 지금 몇 초 걸렸죠? 빌드 리포트를 보도록 할게요. 네, 구 초 걸렸네요. 플레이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플레이도 잘 되고 있죠? 이 모든 게 단 구 초 만에 빌드가 된 겁니다. 한 가지 더, 이번엔 디엑스 십일로 해볼게요. 네, 디엑스 십일로 프로젝트를 다시 열었고요. 새로 폴더 만들고 빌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막 빌드 시작했고요. 어, 방금 잠깐 shader 지나갔는데 어, 지금 또 이렇게 잠깐 지나가죠. 네, 끝났습니다. 여기 빌드 리포트 보시면은 네, 이십 초 만에 끝났네요. 아까 몇 분이었죠? 이백팔십 몇 초였죠? 거의 오 분, 오 분에서 이십 초 만에 빌드가 끝났습니다. 이 말은 즉 에이피아이 하나만 잘 설정하면은, 네, 또 그림판 나왔죠. 이 말은 유니티에서 빌드 시간이 이만큼 걸린다 쳤을 때 스크립트 빌드 시간은 한 요 정도 되고 나머지 빌드 시간은 네, 그래픽 에이피아이 빌드 시간이라는 거죠. 아까 봤죠? 디엑스 십이로 했을 때 십 초도 안 돼서 끝난 거. 그러니까 이 여기 스크립트 부분은 사실상 얼마 안 걸려요. 물론 이제 규모가 커지면 당연히 더 걸리겠지만 빌드 시간의 대부분은 이 그래픽 에이피아이에서 shader를 컴파일하는 시간이고, 그거를 내가 설정한 타겟, 뭐 Vulkan이든 뭐 디엑스 십일이든 십이든 설정하면은 예를 들어 여기서 뭐 십이하고 여기서 십일하고 뭐 여기서 Vulkan하고 여기서 뭐 OpenGL하고 이것들을 딱 원하는 것만 설정하고 나머지를 날려버리면 시간이 많이 줄어들겠죠. 네, 이거 활용하셔서 다들 빌드 시간 줄여서 최적하게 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팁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 제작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